지난해 집중호우로 곳곳에서 큰 피해를 입으면서 다리 등 시설 보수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종시에서도 유실된 다리를 새로 만드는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어찌된 일인지 연결 도로보다 이 미터 이상 높게 다리를 놓더니 결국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지난해 여름 집중호우로 마을 통로가 통째로 유실된 세종시 소정면의 다리 신축 공사 현장. 공사장엔 잡초가 무성하고 주변으로는 공사 반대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공사 현장으로 내려가 봤습니다. 다리 철골 구조물은 연결 도로와 분리돼 마치 허공에 붕 떠 있는 듯합니다. 주민들은 이대로 다리를 만들면 급경사를 지나다녀야 한다며 안전을 우려합니다.
지금 눈이 요거 올 때도 요 정도도 저긴데 요거 요렇게 올라가 어떻게 가? 이제 뒤로 넘어져 뇌진탕 걸려 죽는 거지.
반대편 마을 입구도 상황은 마찬가지. 차도와 불과 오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지만 교각 하부가 이 미터 이상 높게 설정돼 있어 이대로 완공될 경우 높은 경사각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세종시는 기존 다리가 인근 하천의 계획 홍수위보다 낮아 많은 비에 유실된 걸로 판단해 새 다리 높이를 이 점 육 미터 높게 설계했다고 설명합니다.
하천 홍수위보다 여유고를 더한 곳 높이로 제방계획법에 맞춰서 교량 높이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렇게 교량 높이가 그 설계가 돼서 시공을 됐던 상황입니다.
결국 주변 도로 여건을 감안하지 않은 설계가 공중부양을 한 듯한 다리를 만든 셈입니다.
다리를 이렇게 높여서는 안 된다고 분명히 동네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한다고 그러는데 설명이 없이 이렇게 진행된 겁니다. 다리가 현재.
세종시는 뒤늦게 다리 높이를 사십 센티미터가량 낮춰 재설계한 뒤 내년부터 교각 공사를 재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